안녕하세요. 제임스티비의 호스트 이성기입니다. 칠월 일일 어떤 날일까요? 네, 울지마 톤즈로 전 국민과 전 세계를 울렸던 구수환 피디님께서 청주를 오십니다. 왜 올까요? 네, 제임스티비에서 주최하는 드림 콘서트로 또 청주 시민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기 위해서 찾아주십니다. 근데 저의 페이스북 친구들이 어, 이렇게 카톡이라든지 주위 분들이 이렇게 좀 묻는 분들이 있어요. 청주의 문화제조창이 어디냐? 그래서 문화제조창 가는 길을 동영상을 찍습니다. 뒤에 저기 보이는 곳이 청주 내덕 칠거리입니다. 내덕 칠거리에서요. 어, 두 가지 방법이 있겠죠. 본인의 차로 오는 방법, 청주 시민은 뭐 버스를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버스는 저기 바로 뒤에 제 조금 이따 보여드릴 건데요. 버스를 이용하셔도 되고, 이제 여기가 이제 들어가는 길입니다. 자차를 이용했을 경우. 자, 그럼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네, 여러분 저 뒤에 청주공예 비엔날레라고 보이시죠? 네, 어, 청주에서는 매년 격년제로, 그래서 작년에 했으니까 어, 내년에 하겠네요. 격년제로 어, 국제공예 비엔날레를 합니다. 공예 비엔날레를 하는 장소가 어디냐? 네, 마찬가지로 제가 가는 곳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곳을 알아두시면 어, 청주의 많은 문화 행사가 바로 이곳 문화제조창에서 열리는 것을 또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구석구석 살펴보시죠. 네. 아, 참 가슴이 아프네요. 누군가가 분명히 여기서 이렇게 맛있게 피고서 이거를 그냥 이렇게 버리고 갔는데 이거 참 심각해요. 이거
No! God, please, no! No!
이게 참 이게 언제 이게 사라질지 모르겠지만 어, 보이는 족족 줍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가려고 안내해 드리려고 하는 곳은요, 바로 보이시죠? 저기 국립현대미술관 청주, 청주 이런 동네입니다. 그렇지만 이런 시민이 있어서는 안 되겠죠. 제발 담배꽁초는 휴지통에 버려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 문화제조창 가보실까요? 네, 이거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이곳은 문화제조창이어가지고요. 어, 다양한 행사가 바로 이곳에서 열립니다. 오늘 어, 청주에 있는 맘스 카페들이 연합을 해서 어, 베이비 페어라는 행사가 바로 이곳, 이곳에서 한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안내해 드릴 곳은 칠월 일일 어, 구수환 피디님께서 강의를 할 그 강의 장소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가볼까?
감사합니다.
네. 어, 오늘 여기서 좀 baby fair 행사가 열립니다. 그래서 앞에 보시는 것처럼 많은 푸드트럭이 있고요. 어, 그 구수환 피디님의 음, 강연 장소가 있는 오 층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어, 강연 장소가 펼쳐질 어, 충북 지역민을 위한 미디어 놀이터 충북 시청자 미디어 센터입니다. 자, 가볼까요? 네, 저는 지금 어, 엘리베이터가 안 돼서 에스컬레이터를 이용을 해서 이곳 오 층 보이시죠? 충북 시청자 미디어 센터에 왔습니다. 이곳이 이제 진지 이제 완공이 얼마 안 돼요. 그래서 모든 시설과 어우, 정말 이 자재들이 <laughs> 따끈따끈합니다. 네, 그러면 그 구수환 피디님 강연이 펼쳐질 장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바로 이곳이 칠월 일일 어, 구수환 감독님께서 어, 여러분과 만날 장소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어, 손수건 한번 음, 꼭 챙겨 오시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어, 저는 국회에서 그리고 민병렬 산부인과에서 두 번의 구수환 피디님의 강의를 들었는데요. 그래서 그 감동을 칠월, 칠월 일일 수요일 예, 일곱 시인데요. 제발 좀 충청도 타임. <laughs> 아, 저는 일곱 시 무조건 딱 바로 시작하고요. 어, 저에게는 충청도 타임은 없습니다. 네, 바로 시작하고, 그리고 어, 최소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는 미리 오는 게 강연자에 대한 좀 예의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 칠월 일일 어, 충북 시청자 미디어 센터 오 층 바로 이곳에서 뵙겠습니다. 네, 그때 만나요.
That's me. That was in two thousand one. Very poor small boy. Now a family now.
Dabula mababa, dabula mababa, nguluke.
You are welcome.
Nguluke. Dabula mababa, dabula mababa, nguluke. Dabula mababa, nguluke. Na mwami mama, yeah, mwami.